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요. 옛날에 우리 왜 고도원의 아침 편지 이거 되게 유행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요. 매일 아침에 하루를 계획할 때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만한 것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삶에서 제일 중요한 힘이 생각력이라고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거는요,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이 되면, 그러니까 생각력이 풍부한 사람이 되면요, 자기가 생각하면서 행위를 하니까 우리 일상의 주관자로 살아가는 그런 거의 유일한 길이죠. 요거는 제가 자주 얘기하는 것처럼 한나 아렌트가 사유하라라고 인류를 향해서 이야기한 것과 일맥상통할 겁니다. 또 이 생각력이라는 것은요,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습관이기도 해요. 제가 아침마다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한 오 분 정도 되는 수준으로 보내드리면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무엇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것은 방법을 탐색하는 전략적 인간이 될 수 있다는 걸 뜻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요, 우리가 매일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엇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는 그런 아침을 보낸다면요, 우리는 삶의 방향성, 그러니까 가치관 같은 것을 지속적으로 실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보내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하려고 하는 것이죠. 파란 코끼리들의 기적이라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육 개월 동안 이미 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중순부터 시작해가지고 파코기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 오 탄, 육 탄까지 했으니까 육 개월을 한 거지 않습니까? 이제 개월수로 치면은 파코기 칠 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파란 코끼리들의 기적 일 탄으로 여러분들께 선을 보일 겁니다. 요걸 할 때 말이죠. 매일 우리 아침에 플래닝을 같이 했죠. 이 플래닝을 할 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생각을 돌려주는 게 플래닝입니다. 이렇게 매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무슨 얘기냐면 시간 쓰고 일 쓰고 시간 쓰고 일 쓰고 하는 게 플래닝이 아니다. 우리 하루를 마치 시뮬레이션 하듯이 머릿속으로 쭉 돌려보고, 그리고 그 중에서 핵심이 되는 것을 오전, 오후, 저녁 정도로만 나누어서 플랜을 쓰세요. 이게 이제 우리가 아침에 하는 플래닝 아닙니까? 결국은 생각력을 키워주는 그런 방식으로 플래닝도 매일 아침 진행을 하죠. 그 파코기의 마지막 단계에서, 그러니까 한 시간 이십오 분 정도 지나면 제가 오 분을 남겨놓고 매일 마음 나눔을 했었어요. 육 개월 동안 진행을 했죠. 이걸 했더니 우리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참여하는 파코기 식구들이요, 제가 말씀드린 이 마음 나눔을 단톡방에 요약해서 공유해 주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우선 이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분들의 노력이 계기가 돼서 아, 이렇다면 간단한 오 분 정도의 영상하고 그것의 요약글을 공유하는 것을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해도 괜찮겠구나 하는 생각에 이르게 됐습니다. 제 생각은요, 우선 팟코기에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날은 새벽에 못 일어난 거죠. 그런데 이 마음 나눔은 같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팟코기에 못 들어오신 날도 마음 나눔을 계속 같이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한 가지 있었고요. 두 번째는요, 매일같이 제 생각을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적은 돈, 월 삼천 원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적은 돈으로 유료화해서 우리의 마음 나눔을 함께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도 앞으로 우리가 서로에게 유의미한 정보를 주고 서로에게 또 힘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그런 네트워크를 강화시켜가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다 하는 게 생각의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는 사실 유튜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끔 얘기해 주시는 건데요. 이거 그냥 무료로 계속 보니까 마음에 좀 쓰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김교수의 세 가지 유튜브를 좀 응원해 주고 싶은 분들도 꽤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이런 분들이 저희가 유튜브에서 무슨 멤버십이라든지 이런 걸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여는 하고 싶은데 조금 방법이 없었던 분들, 이런 분들께 매월 삼천 원씩 받으면서 이 저의 마음 나눔 영상과 텍스트를 보내드린다면 제 유튜브를 도와주시고자 하시는 분들의 바람도 풀어드리고, 또 저희가 유튜브를 운영하는데 실제로 월 삼천 원씩 많은 분들이 돈을 내주시면 유튜브를 더 성장시켜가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그래요. 매일 카톡으로 오 분짜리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그 오 분짜리 영상이 제가 마음 나눔을 하는 내용이죠. 또 그 영상에 대한 요약글을 붙여서 카톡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건데요. 예를 들자면 다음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갈 겁니다. 카카오톡으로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송부되니까요. 여러분들은 카톡에서 텍스트를 볼 수도 있고요. 유알엘을 클릭하시면 오 분 전후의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팔일 날 나간 마음 나눔의 내용인데요. 감각은 지능의 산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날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여러분들 오늘은요, 감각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감각에 대해서 메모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면 어떨까요? 좀 팍팍한 날들은요, 우리가 어떤 감각을 느끼면서 사는지 이걸 완전히 잊어버리고 지내실 때가 많습니다. 감각을 예민하게 느끼지 못하고 그것을 전혀 상기하지 않는 날, 그런 날은요, 좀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들 받지 않으세요? 나를 나로 느끼면서 일상을 보내려면요, 생각 그리고 감각, 이 두 가지가 엄청 중요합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요, 감각을 실제로 굉장히 중시했던 분입니다. 시각뿐만 아니라 청각 이런 것도 아주 중시해가지고요, 악기도 굉장히 다양하게 다뤘어요. 플룻이라든지 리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다뤘고요. 노래도 엄청 잘했다고 합니다. 항상 시각, 청각, 촉각 이런 데에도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옷도 벨벳 같은 그런 촉각이 좋은 그런 옷들을 많이 입었다고 하고요. 미각도 아주 즐기면서 일상을 살아가서 요리 등도 아주 좋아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처럼 감각을 중시한 인물들이 지능, 창의력 이런 면에서도 엄청 높은 수준을 보여줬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감각이 지능이나 창의력의 산파 역할을 했다는 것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우리에게 자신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그래서 우리도 감각에 대해서 메모하려고 마음을 한번 먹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시각 같으면요, 자연이나 사물 이런 것을 볼 때 빛의 마술 여러분들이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가로수의 역광으로 빛이 비칠 때 나뭇잎 하나하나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시각의 경험들, 이런 것들을 메모해 보자는 것이죠. 그 이외에도 배치와 형태만으로도 엄청나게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우리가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혹시 타이밍이 메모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면 메모를 좀 해보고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청각도 마찬가지죠. 음악, 우리가 음악을 들으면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합창하면서 베이스 파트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합창을 들을 때는 베이스 파트의 소리를 유심히 아무래도 듣게 되고요. 멜로디와 그런 파트들의 소리를 따로따로 듣기도 하고 그것의 화성을 듣기도 하고 또 악기의 소리를 듣기도 하고 자연의 소리, 사람의 소리의 특성 이런 것들을 하루 종일 신경을 쓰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각도 마찬가지죠. 향수의 향기, 꽃향기, 음식의 향기 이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보내는 하루를 한번 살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촉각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옷을 그냥 입는 것이 아니라 옷의 촉감을 느껴본다든지 만년필로 무엇인가를 필기하면서 그 사각사각한 소리와 촉감을 느껴본다든지 자신의 물건들, 가방, 커피잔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촉감을 한번 느껴보는 그런 날이 돼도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미각이요. 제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물의 미각을 가끔씩 생각해 보시면 참 좋습니다. 물론 음식의 맛을 느껴가면서 천천히 음식을 먹는 날이 되어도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걸 메모를 해 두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감각을 머리로 다시 느끼는 것이 가능해져요. 여러분들 파코첼 다이어리 많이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매일 네 쪽의 메모를 하실 수 있게 돼 있어요. 이 메모 쪽에다가 여러분들 오늘은 감각을 기억하고 그것을 많이 메모해 보는 날이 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하루의 일상을 주관자로 살아가는 것은 생각하기가 한편에 있는가 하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감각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도 오늘은 감각을 많이 하는 그런 날이 되면 너무너무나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제가요 요런 얘기를 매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영상으로 송출하고 또 그것을 요약한 텍스트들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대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 이야기 듣고요. 삼천 원 결제하시고 들어오셔서 등록을 해주시면요. 여러분들 카톡에 매일 영상과 텍스트가 도착을 할 것이고요. 거기에 단톡방 유알엘을 안내할 겁니다. 파코기 단톡방 유알엘을 안내할 건데요. 글로 들어오시면요. 파코기에서는 마음 나눔을 실시간으로 줌을 통해서 제가 하거든요. 그 마음 나눔에 대한 요약 등을 파코기 단톡방에서 여러분들 공유하실 수 있을 거고요. 또 마음 나눔의 내용에 대해서 의견들이 있으면 그 단톡방을 통해서 서로 또 소통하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김익한의 날마다 마음 나눔 시작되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결제하시고 쭉쭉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